안녕하세요. YOLO FIRE INVEST 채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 주차 일월 십이 일에 이 비디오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. 어, 지금 그 밑에 그 그림들 보, 보다시피 어, 좀 힘든 주였네요. 그 제가 월요일에 그 영상에 그 제가 그 보여줬던 그 옵션을 팔았던 게 covered call 두 개 팔았어요. 그 마이크로스트레티지 하고 테슬라. 그 다음에 현금 담보로 그, 그 비트코인, 그 IBIT, 비트코인 그 이티에프하고 그 엔비디아를 팔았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엔비디아부터 시작하면 제가 그 현금담보 put sell을 월요일에 그 백오십 불에 행사 put sell이 되는 그 백오십 불짜리 거를 팔았어요. 그래서 이백칠십오 불 소득을 그 이익했고요. 아, 좀 아쉽게도 요번 주에 그 미국 주식 시장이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백, 그 금요일에 백삼십오 불쯤에 그, 그 주, 그 만약에 주식 가격이 돼가지고 put 행사가 됐습니다. 그래서 백 주를 그 백사십칠 불 이십오 전에 그 매입 가격이 됐고요. 그 지금 현재로 내가 소유하는 게 백일 주를 갖고 있어요. 매입 가격에 백사십칠 불 십오 전 그 평균. 이제 다음 주부터 이거는 이제 covered call로 이제 파는 걸로 strategy로 변, 변경됩니다. 그 IBIT 그 비트코인 이티에프죠. 그걸 내가 두 개를 팔았는데, 이건 그 행사 가격 오십팔 불 put sell을 팔았는데, 그 팔아가지고 그, 그, 그 백칠 불씩 받았는데 두 개를 팔았으니까 이백십사 불 그 소득을 냈고요, 월요일에. 그래서 이제 이게 그, 이것도 그 오십삼 불 그 팔십사 전에 그 금요일에 만료가 돼가지고 put 행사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이백 주를 사게 됐고, 이백 주를 평균 가격에 오십육 불 구십삼 전에 됐어요. 그래서 지금 그때 이백일 주 제가 현재 소유하고 있고, 이제 매입 가격이 오십육 불 구십일 전에 소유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그 엔비디아처럼 다음 주에 covered call로 파는 걸로 strategy로 바뀔 겁니다. 예, 이제 테슬라 covered call 그 제가 월요일에 팔았던 게 사백오십 불에 이제 되는 거 콜, 콜이 되는 그 call sell을 팔았는데, 이제 그 삼백구십사 불로 어, 그 끝나가지고 콜 옵션이 그 앞 만료됐어요. 그래서 제 그 주식들을 소유를 유지하고 그 백오십 불 어, 소득을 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백여섯 주를 갖고 있고요. 매입 가격이 사백칠 불 십사 전이에요. 마이크로스트레티지 어, 이것도 제가 한 사십오 불? 그, 그때 월요일에 삼백육십이 불이었는데 제가 사백오십 불 되면 팔겠다고 이제 covered call 사, 팔았어요.
그래서 이제 삼백이십칠 불에 그 만료되고 어 제가 그 소득을 백사십칠 불 그 소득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covered call이 행사가 안 돼가지고 이제 제 주식들은 제가 계속 그 유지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백 주를 갖고 있고 매입 가격, 가격 대비가 삼백십 불 팔십오 전이에요. 그 이제 보다시피 초기엔 되게 좋았죠. 이거는 길게 보면 좀 더 한데 이제 이 챌린지 시작한 지 오래 안 됐으니까 이제 거의 뭐 일주일 반, 십일 일 차죠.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올랐다가 좀 떨어지고 했는데 이걸 아마 길게 보면 말씀한 것처럼 이 전 재산을 한 십구, 한 십오 퍼센트 그 올리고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소득 내고 싶은 거는 한 구 퍼센트의 수출 그, 그 withdraw를 하고 싶어요. 생활비로 쓰고 싶은 거. 그럼 지금 이게 저 현재 그 자산이고요. 어, 이제 그 십만 불을 시작했는데 십만 불보다 좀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그 지금 그 지금까지 그 지난 십일, 십일 일 동안 결과를 보면 제 그 시작이 이 챌린지 시작이 십만 불이었는데 이제 좀, 좀 떨어졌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다시 시작으로 돌아온 거지만 어 제가 프리미엄 소, 옵션 팔아가지고 프리미엄 소득을 한 거는 지금 그 총으로는 요번 달에 이천팔백 불을 수익을 냈어요. 그래서 지금 저 일월달 그 프리미엄 수익률 그 목표가 그 점 칠오 퍼센트인데 칠백오십 불이죠. 그럼 그보다 훨씬 더 많이 그 프리미엄을 소득을 냈으니까 지금 그, 그 인출하는 목표는 아주 앞서 나가고 있고 이제 계속 그 주식의 시장이 더 좋아지면서 저 자산도 올라갔으면 좋겠네요. 어, 그래서 고맙습니다. 그, 요번 주는 주식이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계속 이 strategy는 주식시장이 좋든 말든 계속 내가 매주 제가 쓸 수 있는 살림비를 그, 그 만드는 그 strategy예요. 그래서 프리미엄 어, 그 옵션 팔아가지고 프리미엄을 이천팔백 불 벌써 만들었으니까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시작으로 봐요. 하여튼 저 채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구독, 그 like 하고 그 알람 설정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